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티비 유지윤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올해도 자, 말복이 지났습니다. 말복이 지났어요. 자, 저녁에는 좀 찬바람이 조금 불면서 에어컨 안 켜고 아, 자도 될 정도로 좀 선선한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제 더위가 한풀 꺾여서 아, 좀 괜찮은데, 자, 우리나라 증시 같이 꺾이는 게 아닌가 좀 싶긴 합니다. 일단 팔월 초 중순까지 한 말 정도까지 박스권 아, 올라가지 못할 것 같으니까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라고 하고 있는데 지수가 역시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요건 약간 예측대로 되고 있는 모습인데 한번 증시 상황 알아보고요. 짠, 카카오 주가가 지금 안 가고 있죠. 안 가고 있는데 지금 근데 희한하게 매수하라는 리포트들이 지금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내용인지 한번 좀 알아보고, 자, 어, 그리고 요즘 공모주 아, 장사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자, 치킨값 못 벌었다는 분도 계시는데 마지막 치킨값 벌 수 있는 종목 바이젠셀이 있습니다. 요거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자, 미국 증시 좀 볼게요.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 아, 너무 좋아. 사상 최고치. <laughs> 계속 차트 보면 아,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 계속 이렇게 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나스닥만 조금 주춤거리고 있는데 너무 잘 가고 있습니다. 바이든 미 행정부, 바, 바이든 정부가 드디어 인프라 투자안을 좀 통과했어요. 지금 그래서 뉴욕 증시가 좀 상승한 모습이고요. 근데 다만 미국도 이제 이게 문제죠. 우리나라 지금 보니까 델타 바이러스 요것 때문에 지금 코로나 확진자 이천 명. 와, 지금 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미국이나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확산 중이래 갖고 아, 상당히 좀 위험한 모습인데 증시 자체는 조금 요거에 조금 둔감했다라고 할까? 좀 적응했다고 할까? 그런 모습이고요. 일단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안 빠지고 있잖아요. 예, 지금 빠져야 될 정상인데 안 빠지고 있습니다. 약간 적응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게 지금 줄어들고, 줄어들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유월 말에 확진자가 한 만 명 정도 됐는데 코로나 델타 변이가 지금 현재 뭐 이십삼만 명, 이십삼만 명이라고 합니다. 오, 지금 뭐 엄청나죠? 지금. 그리고 백신 접종률이 육십 퍼센트, 아, 인 이스라엘이 있거든요. 화이자 백신이 제일 먼저 들어간 게, 아, 대규모로 들어간 게 이스라엘인데 백신 접종률이, 국민 접종률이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확진자가 우리나라보다 많아요. 우리나라보다 많습니다. 인구는 훨씬 적은데 우리나라보다. 거기다가 일 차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인 영국도 확진자들이 뭐 굉장히 증가하고 있죠. 거의 이제 어, 방역 대책을 보면 거의 뭐 자포자기 아닌가, 자포자기 그냥 뭐 걸리려면 걸리고 뭐 알아서 해라, 본인들 알아서 해라 할 정도로 지금 뭐 개방해놓고 지금 운동, 운동 경기 보니까 어, 운동장에 뭐 사람들 다 가득, 가득 찼는데 마스크도 다 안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미국이나 유럽 이렇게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 보면 거의 뭐 될 따라 될 대로 되라는 식인지 어쩐지 그냥 알아서 한번 뭐 뭐 큰 문제, 뭐 죽을 사람은 죽고 살 사람은 산다 해서 큰 문제 아니다 이렇게 대응하는 것인지, 어, 하여튼 어, 접종을 해도 이렇게 늘고 있는 게 조금 저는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자, 빨리 뭐 치료제가 나오든 뭐 이거 다 잡을 수 있는 뭐 획기적인 좀 백신이 좀 나와줬으면 정말 좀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좀 빨리 빨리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증시 상황 좀, 좀 볼게요. 아우, 오늘 좀 많이 빠지네. 갑자기 많이 빠지네. 아까 그 방송 들어가기 전보다도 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삼천이백이십이고요. 이십 포인트 현재 빠지고 있고, 다만 코스닥은 올라주네요. 아, 그래서 지금 보면 개별 종목들이 지금 빨간불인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아침에 보면 어, 어떤 종목들은 파란불인데 빨간불인 종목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이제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 지금 시세 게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와, 외국인들 정말 많이 판다. 오늘 지금 현재 일조 천오백억. 자, 지금 최근에 좀 매수했는데 <laughs> 다 도로 다 도로 다 다니다 팔고 있네요. 지금 외국인들. 자, 이거 추세적인 매수가 있어줘야 삼천삼백 원 돌파하는데 삼천삼백 부근쯤 가면 외국인들에게 물량을 던지니 삼천삼백 원 못 가고 삼천삼백 가면 꺾이고 삼천이백 내려가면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박스권이 현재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기관은 조금 적네요. 천팔백억 정도, 약 이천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투자 주체별로 보면, 자, 외국인들이 현재 샀다가 사 일 샀다가 현재 다 팔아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기관들도 현재 샀다가 좀 다시 매도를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이제 매도했던 개인들은 지금 사주, 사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결과적으로 누가 승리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에, 증권사 보고서 보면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은 연말에 삼천사백에서 삼천칠백까지 간다라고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방향성은 좀 잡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가면 지들이 좀 사줘야 되는데 안 사고 있어. 아, 진짜 짜증납니다. 자, 종합지수 오전에는 좀 괜찮았거든요. 미국 증시 영향으로 좀 괜찮았는데 외국인들이 정말 물량을 좀 패대기 치다 보니까 지금 지수가 삼천이백십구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밤에 지금 미국 증시에 따라서 삼천이백을 깨느냐 안 깨느냐 좀, 좀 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삼천이백에서 삼천삼백은 팔월 말까지 움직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지금 같은 상황이면 삼천이백도 한번 깼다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좀 생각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봉을 좀 볼까요? 코스피 일봉은 일단 여기죠. 여기는 일단 안 깨, 지금 내려왔는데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고, 미국 증시가 한번 충격이 나오면 여기까지 떨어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여기는 삼천이백 약간 아래 선이죠. 여기까지는 좀 더 이상 밀리지 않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좀 상황이 조금 유동, 유동적이에요. 그래서 코스피, 어, 코스피 종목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웬만하면 잠깐 손을 떼고 좀 쉼, 숨 고르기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올라갈 종목, 재료 있는 종목은 좀 올라가지고 있어요. 자, 지금 보면 카카오도 지금 못 가고 있죠. 에, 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현재 한번 십칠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어, 지금 내려가고 있고, 지금 현재 카카오 페이, 증, 아, 페, 증, 페이, 증, 뱅크죠. 카카오뱅크, 그리고 카카오페이 상장한다는 그 재료대감 기대감은 올라갔는데, 자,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을 했고, 카카오페이는 연장이 됐죠. 시월 중순으로 연장이 됐습니다. 그때 또 대어가 하나 남았네요. 카카오뱅크가 고평가 논란이 있었는데, 어, 주가가 지금 너무 시세가 좋아요. 그래갖고 카카오페이도 시월 중순에 상장하면 상당히 좀 시세가 좋지 않을까 지금 예측해 봅니다. 그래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제 자회사 상장되니까 할인율이 적용돼서 좀 떨어지고 있는데, 자, 요렇게 이제 카카오뱅크 상장하고 잘 나가다 보니까 증권사에서 지금 카카오에 대한 리포트가 나오는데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이게 나쁘다는 얘기가 하나도 없어. 너무 좋은 얘기가 나와서 오늘 한번 이거 소개해 드릴게요. 자, 지금 보면 아, 카카오뱅크 상장하고 나서, 자, 하나, 하나증권, 한, 현대차, 삼성, 신한, 이베스트, 엔에이치투자증권, 케이비증권, 메리츠증권, 유안타증권, 뭐 한국투자증권 등 뭐, 뭐 웬만한 증권사들은 다 카카오에 대한, 아, 보고서가 다 나왔거든요. 리포트가 나왔는데 목표 주가가 십칠만 원에서 십구만 원입니다. 좋다, 다 좋아, 다 좋아. 목표 주가를 유지하거나 다 상향, 상향한 모습입니다. 상당히 지금 좋은 리포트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에스케이증권에서는 뭐 이런 얘기예요. 자, 카카오 커머스 합병을 통해 카카오 플랫폼 입점한 파트너들이 좀 장사가 용이, 이용을 좀 용이해지고, 카카오페이, 그 카카오엠, 뭐 멜론 요 삼 사 평화 합병을 하면서 콘텐츠 부분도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이다 하면서 목표 주가를 뭐 십칠만 원 잡아놓고, 자, 프리미엄 택시 수요도 증가해서 뭐 모빌리티 부분도 성장한다. 그래서 지금 자회사 간, 자회사 간 시너지 효과 때문에 계속 성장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 나와주고 있고, 자, 지금 카카오뱅크가 이제 문제죠. 자회사 상장하는 게 문제죠. 자, 카카오뱅크가 근데 성공적으로 상장을 했죠. 그래서 고평가 논란도 좀 해소가 됐고, 지금 앞으로 이제 카카오페이 등 자회사, 자회사 상장이 남았는데 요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래서 목표 주가 십칠만 원 잡아놨습니다. 자, 에스케이증권은 이렇고 다른 증권사도 너무 많은데 제가 한번 요약을 좀 해봤어요. 요약을 해봤는데 두 가지입니다. 아, 한마디로 얘기하면 신사업, 신사업 하나 하고요. 아, 자회사 문제, 요거 두 가지인데 이걸 다 긍정적으로 현재 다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신사업의 성과가 나타나고 있고 조금씩 나타나고 있고, 이 카카오라는 플랫폼 자체의 가치가 더욱 성장할, 에, 성장할 것이다. 그러니까 계속 지금 카카오가 문어발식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다 잘 되고 있어. 그래서 이 리포, 리포트 읽어보면요. <laughs> 자, 자, 고성장 다 이렇게 다, 다 들어가. 고성장, 아, 고성장 긍정적, 고성장 긍정적, 고성장 긍정적. 전부 이래요. 다 카카오가 고성장한다는 얘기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더 성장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어, 캐시 카우 역할하고 있는 광고, 뭐 commerce 여전히 오십 퍼센트대 고성장을 하고 있다. 신사업 모빌리티 페이도 고성장하고 있다. 하는 것마다 다 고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카카오 너무 좋다. 근데 자, 너무 자회사들이 잘 나가서 이제 곧 자회사들이 다 떨어져 나가죠. 떨어져 나가서 아, 근데 이것도 자, 카카오 전체 기업 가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뱅크 상장했는데 너무 잘 됐죠. 카카오 게임즈도 상장했는데 너무 잘 됐죠. 아, 그리고 이제 카카오페이가 남았습니다. 그것만 남은 거 아니고 또 많이 남았죠. 근데 물론 이렇게 자회사들이 상장하고 나면 이 카카오라는 이제 메인 플랫폼이, 메인 본사, 아, 요건 기업들이 이제 기업이 주가 할인율이 적용되는 게 조금 어, 어렵긴 하지만은, 자, 그것 때문에 카카오 주가가 좀 못 올라가는 영향도 있긴 하지만은 이 사업들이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잘난 아들들이, 잘난 자식들이 하나 둘씩 떨어져 나가더라도 <laughs> 이 부모가 워낙 부자야. 부모가 금수저야. 어, 완전 다이아몬드 수저야. 그래서 금수저 물고 금수저 하나씩 줘갖고 다 떨어져 내, 내보내도 여기가 워낙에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계속 성장한다는 얘기죠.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 지금 카카오뱅크 상장했죠. 카카오페이 남았습니다. 그다음에 카카오 내년에 카카오 엔터 남았죠. 그다음에 카카오 모빌리티 또 상장할 건데 이런 게 다 떨어져 나가도 문제 없고, 자, 기업 공개를 통해서 뭘 하죠? 자금 확보를 하죠. 자금 확보를 하고 자회사들이 잘 나가고 있죠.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자회사가 잘 나가니까 여기 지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지분 가치도 또 올라가니까 기업, 카카오 기업 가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다만 주가가 많이 올랐죠. 많이 좀 올랐습니다. 올랐기 때문에 요런 상장할 때 아이피오 할 때마다 조금 주가가 좀 출렁거릴 수 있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 나올 수 있지만 아, 여전히 그 이후에는 계속 올라갈 수 있다. 조금 어, 주가 한번 올라주고 올라주고 이런 이벤트 나 아이피오 할 때 조금 한번 조정 나와주고 다시 또 성장하니까 또 이렇게 또 올라주고 조정 나와주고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올라줄 것이라는 게 적어도 십구만 원까지는 올라줄 것이라는 것이 증권사의 현재 이 보고서 리포트들입니다. 그 많은 리포트들이 다 이 얘기예요 지금. 아, 그래서 지금 어, 카카오 주가가 좀 더 잘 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상장했는데 어, 오늘 또 단타 구간 나와줬네요. 오늘 떨어졌는데 현재 육 퍼센트대 올라줬고요. 오늘, 저는 이거 오늘 아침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아, 좀 괜찮았어요. 아, 제가 아침에 한번 예, 이렇게 한번 떨어지면 요즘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 장이 안 좋으면 그냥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렇게 올라가 좀 강한 종목들은요, 조정이 이렇게 음봉 나와주면 그 다음날 이렇게 양봉이 나와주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걸 노려서 단탈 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해봤는데 요거는 조금 일단 오늘은 좀 성공한 모습입니다. 다만 크래프톤, 아, 크래프톤 이거 하신 분, 야, 요거 기사 보니까 크래프톤 백억대 아, 받으신 분 계시는데 요거 이제 공모가 이하잖아요. 그래서 억대 손실 났다고 하는데, 자, 대부분의 지금 아, 요번 요번에 그 청약해서 상장한 종목들이 다 수, 수세, 시익, 아, 수세, 아, 시익, 다 수익이나 수익이. 아, 다 제, 아, 잘 됐어요. 다. 요 크래프톤만 조금 예외적이고 대부분 공모 받았으면 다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피오 주간에 나온 종목들 다 한 번씩 받아봐라. 그러니까 나중에 평균 내면 돈 나온다, 돈 나온다라고 해서 롯데렌탈도 말씀드렸고요. 자, 원티드랩 말씀드렸죠. 아, 이것도 또 돈 벌었네요. 아, 이것도 지금 아이피오 한번 이것도 한번 해봐라 했는데, 자, 이것도 상장하고 나 돈 벌었어. 오늘 상장한 겁니다. 자, 벌써 팔만 구천 원입니다. 이것도 벌써 창, 상, 청약 받으신 분들, 자, 축하드리고, 자, 떼돈 벌었고요. 자, 롯데렌탈 경쟁률 볼까요? 자, 육십오 대, 육십오 대 일이네. 아, 어제 십 대 일로 설명해 드렸는데 육십오 대 일이니까 아, 육십오, 아, 육십 대 일로 해갖고 한 열 몇 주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십, 육십오 대 일로 늘어나면서 조금 받는 물량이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청약증거금이 지금 팔조 사천억 몰렸다고 하는데 제 생각엔 이건 돈 좀 번다. 좀 벌 것 같습니다. 다른 데서는 요거 받지 말라 위험하다 얘기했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 같은 상황이면 요거는 아, 상장 받으면, 아, 청약 받으면 돈 벌 것 같습니다. 어제 잠깐 설명드렸던 아주스틸이, 와, 근데 이게 더 잘 나가더라고요. 보니까 롯데렌탈보다도. 근데 요거는 물량이 너무 작아요. 작아서 잠깐만 소개해드렸는데 이게 지금 경쟁률이 천사백 대 일이고 증거금이 이십이조 몰렸대. 물량이 얼마 안 되는데 이거는 진짜 정말 얼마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브레, 브레인즈 컴퍼니도 최종 경쟁률이 천백, 천, 거의 천백구십 대 일, 천이백 대 일. 와, 지금 청약이 지금 다 받고 있어요. 지금 예전에는 청약이 이렇게 안 셌는데 지금 너도 나도 지금 증시 상황이 조금 어려우니까 청약 쪽으로 다 몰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청약해봐서 해보니까 돈이 돼. 아, 균등 배정도 있으니까 돈 조금만 갖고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청약 쪽으로 돈이 상당히 많이 몰려서 아, 지금 경쟁이 지금 굉장히 심한 것 같습니다. 우리도 좀 팔갖고 <laughs> 어, 좀 받아갖고 우리도 지금 치킨값 좀 벌어야 되겠습니다. 자, 어제 그 보-, 댓글 보니까 치킨값을 나만 못 벌었어요 하신 분 계시는데, 자, 마지막, 자, 치킨값 벌 종목 하나 남았습니다. 자, 내일부터 청약이 됩니다. 내일부터 바이젠셀. 제 생각엔 요거 청약 받으면 요거 지금, 에, 돈 좀 벌 수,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건 기술 특례 상장으로, 아, 재무제표 좀 봐봐야 좀 별 볼 일 없고 기술 특례로 들어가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이천십삼 년에 카톨릭 의대, 아, 의과대학에서 만든 세포, 세포치료제 전문기업이라고 해요. 그래서 각종 암질환, 면역질환 등 타켓, 아, 타켓 면역 항암제 및 면역 억제제 연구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면역세포 치료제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매출은 뭐 별 볼일 없고 기술 특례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성장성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자 임상 이, 이 얘네들이 지금 하고 있는 어, 지금 아, 지금 이제, 아, 항암제들이라든가 면역질환 치료, 세포, 치료제들이 지금 임상 일상 들어간 게 있고요. 임상 이제 이상이 들어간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조금 요런 임상 삼, 삼이 되면 임상 삼 상, 아니면 조건부 판매라든가 임상 삼 상이 된다 그러면 이건 대박이죠. 이건 대박, 이 기업 자체가 대박. 상, 그러니까 청약 후에도 봐야 될 거예요. 청약 후에 상장 후에도 좀 봐야 될 기업입니다. 자, 이천십육 년에 보령제약이 지금 지분 인수해갖고 현재 이십구 점 오 퍼센트 현재 지분 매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령제약하고 약간 협력을 하면서 어, 요, 요런, 요렇게 임상시험이 조금, 아, 좀 쉽게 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일단 뭐 항암 면, 면, 면역 치료제 개발하고 있고, 맞춤형 치료제 뭐 바이티어, 범용 치료제, 바이레이저, 바이메디어 요런 것들을 현재 요 임상시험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바이오 기업들 한참 대박일 때 요거 이제 요거 들어간다면 주가가 벌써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뉴스 한번 뜰 때마다 임상 일상 들어갈 때마다 백 퍼센트, 이상 들어갈 때마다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삼상 통과 그러면 주가가 막 천 퍼센트 막 천 퍼센트씩 올라가죠. 바이오 종목들 이런 종목도 많, 많았죠. 많이 있었죠. 그래서 뭐 기술 수출하고 이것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장 후에도 좀 봐야 되고 청약도 한번 좀 받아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내일하고 내일하고 자 내일 모레 자 목요일 금요일 날 이제 공모가 이제 일반 공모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오만 이천칠백 원, 오만 이천칠백 원은 현재 결정이 됐어요. 자, 그래서 상장일은 팔월 말일 것 같고요. 주관증권사로 지금 대신증권하고 케이비증권이니까 둘 중에 하나, 대신하고 케이비증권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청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기관 참여 경쟁률이 천이백 대, 천이백 대 일이라니까 요즘 상당히 세고요. 자, 일단 팔월 말에 상장 예정이라고 하니까 바이젠셀 한번 여러분들 한번 뭐 해보십시오. 요즘에 지금 갑자기 공모한 종목들이 잘 나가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지금 상장한 기업들 제가 한 열 개 종목들 봤더니 시세가 좋아요. 시세가 좋아요. 그리고 공모에서 이제 시작할 때 첫날 거래일 때 공모 받았으면, 공모 받았으면 첫날 거래일 때 일단 돈 벌어요. 아, 대부분 다 돈 벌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주가가 조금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 많아요. 그러니까 청약 못 받을, 청약을 받아서 돈 벌고 일단 나왔다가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올라가는 기업도 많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어, 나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또 여기서 주식을 매수해갖고 또 수익도 나고 또 공모주도 지금 잘 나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요거 마지막이니까 요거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번 주간 슈퍼 아이피오 마지막 기업으로 보이기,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젠셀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대신하고 케이비증권입니다. 아, 자, 여기 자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요, 아, 문자 이름 써서 보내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